자, 라프 선수는 핸드에 3점 페어를 가졌고요. 네, 웨이스 21만 불레 웨이스였습니다. 네. 알리 선수가 16만 불 가지고 있는데 전재산이전재산데 저거를 어떻게 뭐 다음 게를 볼 것인가. 또 이번 기에 그냥 넣을 것인가. 네, 다 넣고 그냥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워낙 집이 적기 때문에 네, 맥스스탄버가 잭 세븐어 클럽으로 네, 코를 한군요. 네. 만약에 이번에는 이제 알리 선수가 이 판을 가져가면은 준 선수가 들어와 줬기 때문에 조금 또 집이 네, 조금 가져올 수 있겠어요. 네, 지금 알리 선수가 킹하이로 유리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페아 리가 2페아가 돼 있는데 네. 이제는 에이스나 킹이나 세븐 아무거나 깔리면 알리가 역전하게 됩니다. 알리는 뭐 칩이 별로 없기 때문에 4만불 다 먹습니다. 네네네자 네. 2페아가 라프가 가지고 있지만 턴에 에이스가 깔리면 그투페아가 소용이 없, 없이 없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킹 키퍼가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세븐이 깔려도 되고 승률이 hey. yeah. 높습니다. 네, <고급말로> 에이스가 나와서 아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라프의 트루페아가 필요가 아 없는 거죠. 필요가 없는 삼아 하이가 되버렸습니다. 알리 선수가 이번에 트리플라우를 하는데요. 칩이 세 배로 또늘어 왜냐면 하 저기 이제 시청자분들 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핸드 카드가 커뮤니티 바닥에 있는 것보다 낮기 때문에 네네. 핸드가 이제 무의미해지는 거죠. 핸드 원페어가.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게 이제 우리 이제 세븐 오디에서 흔히 저희들이 제 홍콩 트리플이라고 이제 한국에서는 아 우리 프로 님은 뭔 소리야 이럴 텐데 네. <laughs> 한국에서는 이제 뭐 이런 게 있어요. 22 44 킹킹 이렇게 원페어가 세상에 들어오는 거를 아, 네. 홍, 홍콩 트리플이라고 좀 하는데 결국 그 중에서 이 투페어인데요, 사실은. 근데 이제 상황이 그런 겁니다. 본인 핸드에 찬그3 원페어가 바닥에 있는 원페어들보다 투페어보다 낮기 때문에 결국 의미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키커가 되기 때문에. 그랬을 때 알리 선수가 아 아까 킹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그커보다 낮기 때문에 지는 거죠. 그 원페어가 무의미해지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 이긴 핸드가 에이스 에이스 88 네. 킹. 그래서 킹 키커로 이기는 거고 네. 상대는 페어 뚜리니까 뚜리 키커기 때문에 지는 겁니다. 이 알리 선수는 지금 이제 칩이 보유량이 워낙 작기 때문에 네, 네. 계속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상황상 어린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용케도 지금 두 번은 모면을 했어요. 네네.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모면이 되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어 그런 그단한개 칩으로도 역전하는 경우가 포카 세계에서는 일어나므로 네. 결코 그 계속 이긴다면 간과할 수 없다고 봐야 되고 네. 본인도 지금쯤은. 처음에는 그렇지만 3리웨이 핸드 3 명이 들어온 핸들을 이겼기 때문에 네. 자기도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알리 선수가 지금 거의 벼랑 끝에 섰는데 칩이 거의 바닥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린 작전이 지금 두번 그래도 성공을 해가지고 칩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쌓입니다. 그래서 네. 아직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 자 알리 선수가 어떤 전술을 펼치는지 이런 점도 주목해서 보시면 더욱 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계속 보겠습니다. 네, 자 아씨가 칩이 좀 내려왔군요. 790만불, 맥스가 620만불로 올라왔고, 알리 선수가 70만불로 가장 좋습니다. 알리 선수가 100만불만 좀 넘으면 좀 어떻게 좀 편안해질 것 같은데, 편안해지진 않겠지만 조금 싸울 수 있는 여력이 생기겠죠. 그렇죠? 그래도 아까 뭐 10, 2만불인가요? 4만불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디 선수가 어떤 애들들은 까가킹 팔을 들었습니다. 랍 선수는 에이스 6. 예. 아, 주전 수의 승률은 57%대 42%입니다. 아, 라프 선수는 좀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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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를 하는 것 같고 알리 선수는 굉장히 지능적인 것 같고요. 네, 알리 선수가 또 콜만 했습니다. 이번에 오리승부하지 않고 플랍을 보고 플랍 결판을 짓자. 오, 자, 플랍에는 5, 5 9 3입니다. 네, 알리가 체크를 했습니다. 라프도 아무것도 없지만 라프도 체크를 했고. 네. 플랍에 이제 3원 페어가 펼쳐졌어요이펌 카드로 인해서 프리티는 네. 알리가 벳을 했습니다. 알리가 지금 지고 있는 카드로 배팅을 했고 라프 선수가 어떻게 나올까? 에이스하이로 콜을 할까요? 저 잘한 겁니까? 표시대. 아, 그렇습니다. 지금 왜냐면 플랍에 알리가 체크를 했는데 상대가 체크를 했기 때문에 네. 리버에 역전됐습니다. 알리 선수가 킹, 하이, 플러시를 만들었습니다. 두 선수가 지금. 다 플러시인데 알리 선수는 킹이 있기 때문에 네. 이기는 카드죠. 알리 선수가 체크를 했고 네 상대가 체크를 해서 킹, 하이로 이겼습니다. 알리 선수가 조금 지능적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원래는 플랍에 알리 선수가 체크를 했을 때 랄프 선수가 에이스, 하이로 배팅을 했더라면 그 랄프 선수가 이기는 핸드입니다. 그러니까 랄프 선수가 에이스 하이인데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한 거죠. 카드를, 그러니까. 상대를, 카드를 보게 만든 게패턴이습니요 지금 그 어, 상대는 칩이 없는 상황인데, 없는 친구한테 그렇게 기회를 준 겁니다. a r e you having any fun today? I mean, he keeps coming over It's definitely fun now, but he gave me like 18 heart attacks in a row. But uh, when he comes up and talks, he's just asking for like, you know, my observations when I'm watching him play a hand and, you know, anything I notice about you know him in particular or whatever, just poker player talk. Obviously, you're one of the great players of all time, so I'm sure he's uh, getting good advice. Vanessa, <laughs> thanks for being with us. Well, Vince, Ali wanted me to make sure that I told all the ladies out there that he is single, so even though he's up there flirting with Vanessa, 라프가 네. 네, 퀸 잭으로 21만 불 레이스를 했고 자시가 킹 라인 하트입니다. 네, 코를 했군요. 저는 자, 알리 선수가 유이에요 아, 아, 알리가 페아나인을 가졌습니다. 네, 알리가 여기서 승부를 볼것 같습니다. 알리가 그 약자 편을 응원하는 마음이 본능적으로 있잖아요. 그렇습 네, 저는... 네, 역시 네. 올인 공격을 하죠. 네, 알리 선수가 페아나인 올인하고 맥스는 던졌고 자, 자, 프가 퀸잭으로 어떻게 할까요? 네 던집니다 워낙에 그저저 선수를 알리를 인정을 해주는 거죠. 자침 리더와 침이 아, 가장 적은 선수 두 선수가 만났습니다 지금 네네. 이 핸들을 이제 알리가 이긴다면은 네. 알리가 다시 칩이 삼백삼십만 불 되게 니다 오호. 네. 그러니까 10, 이 핸들 이긴다면 모든 상황이 달라집니다 삼만 불인가요? 그 정도에서. 네. 어. 네. 어. 지금. 상당히 유리합니다. 좌시가 킹을 캐치해야만 킹을 캐치해야만 알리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러닝 하트 하트가 나오든지요. 턴 카드에서는 다이아몬드 5가 나왔고요. 이제 알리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킹이 아니면 알리 선수는 이제 상당한 힘을 갖게 되, 되겠습니다. 네. 네, 알리 선수가 가져가네요. 네, 알리 선수가 330만불의 침을 가짐으로써 지금 이제 아, 게임의 흐름이 그래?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 야, 알리 선수는 결랑 끝에 몰렸는데 지금 살아나는 분위기예요. 오히려 칩 리더였던 네. 자시가 칩이 내려감으로써 상당히 좀 위축되는 플레이를 보일 겁니다. 아. 아. 맥스 선수한테는 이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자, 자시가 자 에이스 투스 다이아드로 22만 5천 불을 패스했고 알리 선수입니다. 에파켓두스 예, 파켓투스, 네 콜만하는 알리 선수가 상당히 오늘 그 방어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는군요. 에 네. 예, 제가 만약에 저 자리에 있었더라면 저는 파켓두스로 레이즈를 합니다. 왜냐면 승훈이 나한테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네. 내가 강하게 플레이를 했을 때좌시가 코라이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하셨죠? 네. 승훈이 아, 내가 이기는 흐름이면 조금 네. 더 강하게 적극적으로 나가고 네. 조금 안 되는 흐름이면 네. 조금 안정적으로 하고 네. 지금 알리는 상당히 안정된 아주 안정된 플레이를 하려고 좌시가 책을 두 번이나 하니까 그때서 이제 배슬했습니다. 근데 좌시는 에이스 하이로 자기가 이기지 않았냐 그래서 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커뮤니티의 바닥에 지금 3으로 트리플이 세 장이 좀 펼쳐졌어요. 네, 그래서 좌시가 지금 풀하우스를 이겨야 하는데 에이스 하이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콜을 하는군요. 저것이 좌시 선수가 아마추어라는 그런 그 느낌을 받게 하는군요. 네. 알리 선수가 페아두수로 상당한 또수소도을 거둬서 이제 400만불이 훨씬 넘어졌습니다. 네. 400만불이면 아까 1 3만불뭐 14만불이었는데 뭐 엄청 올라왔네요. 저렇게 승훈이 따르는 사람한테 계속 좋은 일이 생기다 보면 계속 좋은 일이 생기죠. 네네네. <laughs> 알리 선수가 지금은 힘을 좀 발휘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조시의 선수가 두 번을 계속해서 알리 선수에게 지금 판을 내줬어요. 그럼서 조시의 선수는 압도적인 칩 리더였는데 그 칩이 많이 내려왔고, 네. 알리 선수는 거의 벼랑 끝에 몰린 칩 보유량이었는데 칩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조시의 선수 는 벌써 얼굴에서 안색에서 모든 걸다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이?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은 그칩 리더로 봤을 때는 상당히 불행한 상황이고요. 네. 지금 알리 선수는 거의 칩이 없는 상태에서 네. 그것을 여러 번 벌써 올인을 해서 이기고 지금은 워낙에 실력도 있고 네. 운도 따르는 때라 지금 알리 선수가 상당히 자기가 우승에 대한 집념을 지금은 불태우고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반면에 상황에서. 면에 자시 선수는 좀 아, 상당히 의외소침하게 되겠죠. 네. 자, 이런 상황에서 그 아까 그칩두 번째 보유를 네. 하고 있었던 맥스 선수가 네. 아, 상대적으로. 네. 칩 리더였던 조시의 선수가 내려 앉음으로 해서 좀어부질이 라고 할까요? 뭐좀 네. 좀 본인에게는 좋아요, 좀 상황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 맥스 선수는 이제 칩이 나눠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좋은 점이 있지만 네. 플레이를 잘하는 알리 선수가 칩을 보유하게 됨으로써 맥스는 또 알리를 견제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러니 네. 고른 선수들이 이제 좀 골, 골고루, 네. 좀 평균적인 칩보유량이 되면, 네. 그, 그렇게 되면 정말 그때부터는 아무래도 더 내공 있는 선수가 유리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조시엘 선수가 이제 좀 자기관리가 좀 필요한 시점 같고요. 자, 조시엘 선수가 약간 좀 하락세인데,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알리 선수가 지금 상승세입니다. 네. 자, 다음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 우승 인가 봐요. 네, 맥스 스타인버그가 팀 리더로 올라섰군요. 그 네. 네, 조시 해리 470만 문에려앉았고 알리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고. 네, 조시와 알리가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 네제 네, 같은 그렇습니다. 단위가 됐어요. 맥스가. 24살의 영건 맥스가 복과 네. 아, 네. 실력도 있고 백장도 네. 있고 네. 자기 가족들에게 공지의 칩을 가지고 올라오면서도 네. 내가 우승한다는 걸 한번 내가 실력을 보여주겠다 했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 앉은 선수들이 이렇게 보면요. 얼굴도좀 미남이에요. 용모들이 준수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조시 선수 조금 그 의기소침해 보이는데요. 퀸 잭을 핸드에 가졌습니다. 자, 맥스 선수와 붙었군요. 플라베는 3잭7븐이 터졌습니다. 네, 조시가 리드하고 있죠. 잭을 이채게서자 맥스가 지금은 블라핑을 하고 있습니다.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조시가 지금 그 게임이 잘안 풀리고 있으므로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런, 그런 거를 이제, 고찰을 네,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퀸, 제, 그렇지만, 타페어를 든 조시는, 아, 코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네, 맥스가 지금 타이밍을 조금 잘못 잡았는데, 맥스는 이미 콜을 하는 순간, 아, 내가 이 파스 이기가 어렵겠다, 그런 생각을 하겠죠. 맥스가 아마 최을할 겁니다. 네, 조시가 먼저 군요 조시가 체크를 하고, 네, 역시 맥스가 뒤에다 체크를 합니다. 자, 마지막 리버 카드 보겠습니다. 9이 나왔습니다, 크로버 네. 9. 아, 이제 맥스를 도와주는 카드가 나왔는데 조시가 배트 하면 맥스가 여기서 코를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패야 9을 캐치했는데 조시가 소극적으로 계속 체크를 했기 때문에 잭이 있다고 보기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어, 커뮤니티에는 잭 다음에 나인이란 말이에요. 근데그 나인을 자기가 캐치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네, 지금 맥스가 역시 어그레시브하게 레이즈를 합니다. 네, 150만 불 레이즈를 하는. 자기가 지금 나인을 캐치했는데 그걸 이겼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블라핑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맥스가. 잭이 아니고 페아 세븐을 들지 않았느냐, 또는 만약에 잭을 들었다면 키커가 나쁘지 않네 역전을 합니다. 네, 맥스가 네 이건 정말 기가 막힌 플레이라고 보여집니다. 맥스가 원래는 졌는데 지금 좌시 선수를 블라핑을 했습니다. 근데 일종의 세마이 블라핑 같은 건데 저게 의도된 블로핑이냐 오판이 결과적으로 득이 됐느냐? 지금 이거죠. 그 자시 선수가 게임이 자꾸 자기한테 역행되고 칩이 내려가면서 자신감을 좀 잃은 것 같습니다. 네, 저기서는 저팟은 맥스가 가져갈 수가 없는 팟이었는데 아, 맥스가 레이스를 해서 접팟을 가져갑니다. 네. 그런 그렇죠, 점에서 좀 아마추어 그렇죠. 자시가 저어서는좀 플레이를 아, 처음부터 소극적으로 했고. 또턴의 책을 아마 한 것이 아, 맥스의 공격을 하게 하게 된 원인이 된것 같습니다. 한 순간의 작은 실수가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큰 어? 여러 가지 결과를 초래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라프가 25만 불 배설했고 좌시가 55만 불 배설했습니다. 네. 점점 베팅 금액이 커지고 있어요. 네, 좌시도 이제는. 아, 물러설 곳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표정이 많이 굳었군요 조시 선수. 네. 자, 자 세븐 원 페어를 핸드에 가셨어요. 네. 네. 상대도 에이스 텐이기 때문에 어, 상대도 핸드가 좋아요. 자 이제 커뮤니티의 실전 네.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시가 페어 세븐으로 올인을 했고 라프가 콜을 한 상황입니다. 네. 에이스 텐 패켓 세븐. 9, 10, 네. 1요 네. 조시가 지금까지는 70% 유리합니다. 라프는 에이스나 10을 캐치해야만 합니다. 지금 아마 치카운트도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4클럽. 클럽아, 이제 마지막에 에이스나 10이 캐치하지 않으면 자신은 패7을 이기게 됩니다. 아, 조시 선수 많이 상기되어 있어요. 네, 네. 지금은 그래도 모든 카드는 이제 자기 손을 떠나있기 때문에 편하게 볼수 있습니다. 네, 자유 네, 선수가 페어 세븐으로 다시 300만 불 이상을 이겨서 700만 불이 됩니다. 네. 페어 세븐으로. 위기에서 살아났습니다. 네, 위기에서. 아, 아, 압도적인 칩 리더가 네네. 언제 저렇게 처지가 저렇게 됐나요? 그렇죠. 네. 세상이 그냥 모르는 것처럼 저렇게 칩 리더 했다가 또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그런 그 롤러코스트를 타고 있습니다. 이게 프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경기력이 네. 좀 안정된 선수일수록 롤러코스트가 좀 적죠? 적죠. 그렇게 네. 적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프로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더 뭐 아마추어일수록 롤러코스트가 심하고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이 앉아 있는 태도에도 그런 선수적 특징이 좀보이나요 보이나, 엿보이나요? 그렇습니다. 보통 프로의 경우는 움직임이 거의 없고요. 네. 네네. 지금 알리 선수는 자신은 토나맨을 잘 플레이하지 않기 때문에 네. 아, 아주 바키 킹입니다. 네, 세컨 베스트핸들 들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핸드예요. 네. 지금 알리 선수 상당히 그 어, 레이스를 할것 같습니다. 좋핸핸들 들었습니다. 또저 선수는 또 저렇게 좋은 핸들을 가져. 그때 막게 유도를 하잖아요. 살짝 살짝. 네, 그렇습니다. 유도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고. 네, 5 6 오브 스 가지고 또 10만불 콜하고 랄프가 에이스 텐을 다시 들었군요. 조금 전에 진행된데. 네, 150만불 남은 칩을 다 올인했습니다. 네, 조시 선수도 파케 킹을 들어 파케 킹을 맞들었군요. 오, 아, 이런 정말 이런 경우는 드문 경우인데. 네. 네 조시도 올린 박아 파... 저건 퍼센테이지가 좀 잘못됐습니다 잘못. 팟케킹이 어... 지금 이기고 있는데 2%가 아니죠. 네 저거는 아마 컴퓨터 오류인 것 같고 지금 조시하고 알리가 파켓킹이 똑같은 핸드고 에이스테는 지금 랄프 선수는 위기입니다 지금 1은안 되고 에이스만 나와야 지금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아, 그런 확률이 한30% 정도 되고. 조시하고 알리는 그 아, 잘못됐다기보다는 킹이 아마 두 장이기 때문에 예, 그 어, 서로 역전할 수 있는 카드가 2다 그런 뜻이네요. 네. 자, 여기서 하나 여쭙겠습니다. 자, 라프 선수를 제외하고요 네네. 두 선수가 같지 않아야 핸드가 저럴 경우 이제 두 선수에게 도움이 상관없는 카드들이 다섯 장이 펼쳐지면 나눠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눠갔습니다. 동률입니다. 바뀔게 아하, 에이스가 떴 <laughs> 네, 기적의 에이스가 떠서, 그러면 다 역전했습니다. 킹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네, 조금, 아, 보기 드문 그광경입니다 이번에 칩 많이 가져가겠는데요? 네, 지금요. 그렇지만 그 라프 선수가 칩을 많이 진 상황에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많은 칩은 아닌데, 어쨌든 지금 파에 킹을 들고, 두 사람이 들고 역전을 당하는 조금 어, 보기 드문 광경을 방금 보셨습니다. 방금 장면은 굉장히 에, 재밌었어요. 네네. 두 선수가 핸드에 킹 원페어를 같이 차고. 네네. 아 어, 그리고 이또 어, 어린이 또두 선수가 들어왔는데 제3자가 에이스를 가졌던 사람이 역전 카드가 떠가지고 이겼단 말이에요. 네. 이럴 때는 이제 흐름이 좋아지는 거죠. 라프 선수는. 그렇습니다. 라프 선수가 막 기운이 좀날 겁니다. 지금. 아, 파켓킹을 그 이길 수 있는 확률이 30%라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몰리면 이제 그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데 네. 턴에 기적같이 에이스를 캐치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게임이 4명이 남은 상태에서 혼전입니다. 그렇죠. 알리 선수도 막판까지 몰려서 벼랑에서 올라왔고 지금 계속 그 혼전의 상황에서 칩 리더가 내려가고 정말 이 혼전의 상황에 과연 어떤 선수가 아, 우승으로 갈지 참 잠옷 궁금합니다. 이 조시엘 선수가 아, 경기 초반에는 압도적인 칩 리더였는데 뭐 다른 2등 2위의 칩 보유량보다 거의 4배 정도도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관리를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조금 플레이에 문제가 약간 있어 보이지만 그렇게 큰 실수는 하진 않았고 네. 단지 저 선수가 너무 조금. 아그 상대들의 의식을 너무 많이 하지 않았나 그래서 네. 그 배팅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는 것을 작은 실수를 여러 군데서 봤는데 아무래도 아마추어 선수이기 때문에 저런 큰 무대에 와서 결승전에서 좀 흔들리는 게 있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네. 네. 이제 큰데 오면 또 긴장감도 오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지금 네 명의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주권이 바고니 아, 지금 이제 혼전 양상으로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네명의 선수 중에서 이제 우승자가 나오게 되는데요. 네네. 지금 어, 여기 마이시클 카지노 어, 레전드 오브 포커 대회에서 과연 우승자는 네명 중에서 누가 될지 여러분들 정말 관심을 가지고 한번 다음 시간에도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설해 주신 우리 정말 프로님! 어떻습니까? 지 상황 한번 총평해 주시죠. 네, 저시하열 선수가 막강한 집을 가지고 1등으로 올라왔지만 네. 이 선수의 전력을 보면 네. 과거에 그 상금을 19,000불, 한2천0 000, 0만원 정도밖에 상금 받은 기록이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추어인데 지금 1등 상금이 자그만치 50만 불, 한 5억이 넘는 5억 아. 6억 가까이 되는 상금을 앞에 두고. 그 자기 칩 리더를 유지하지 못하고 조금 무너지는 형국이고 다른 선수들은 치고 올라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네. 아, 다음 이 시간이 굉장히 그 흥미롭고 진진한 그런 게임이 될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설해주신 우리 그 캐리소프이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네명 중에서 우승자가 나옵니다. 과연 누가 우승자가 될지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Make it 550 to go. But Max Not has a matter. super hand himself, goes all in with a kings Well, all in and a snap call, of course. Doesn't matter who you are, you pick up either one of these hands, playing heads up poker, you're going to get your money in the middle and hope for the best. Two running eights would also win it, obviously, for Max. Got this tournament in a four on Satellite. It's a huge chance here. Five comes off. We are down to the river, Carl.